인천 부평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세 개 동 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 이 동은 지금 분양이 완료가 되었고요. 삼 동으로 오시면은 다양한 평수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루프탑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넓은 쓰리룸 세대입니다. 사 미터 정도 되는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는 최대 육 인용까지 비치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거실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뒤편으로 넓은 주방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에는 화이트 톤의 이쁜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아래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 먼저 안내를 해드리면요. 세 번째 방 사이즈가 가로 세로 삼 점 육 미터에 이 점 육 미터로 굉장히 넓은 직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안쪽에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 쪽으로 두 번째 방부터 안방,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아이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방 사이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삼 미터 이상이 되는 여유로운 부부 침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부 침실 안쪽에는 여유로운 드레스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도 샤워가 가능할 만큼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실제로 와보시면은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거든요. 여유로운 샤워 공간과 이쁜 인테리어로 마감이 된 메인 욕실의 모습이고요. 오늘의 집 하이라이트가 이제 루프탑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안정감 있는 계단을 올라가면은 위쪽에 조그맣게 창고 공간이 좀 있고요. 이 창고 공간 밖으로 나가보시면은 넓은 테라스 공간을 마주할 수 있으십니다. 테라스 공간에 빨래를 널거나 아이들 여름에 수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거나 애완동물이 있으신 분들은 산책을 못했을 때 나와서 여기서 바람도 쐬고 그럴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지금 현재, 어, 계약이 됐던 세대인데요. 아쉽게도 또 대출 때문에 해약이 났습니다. 이 세대 또 빠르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 단지 안에 있는 다양한 세대도 같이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